안녕하십니까. 세종 롯데공인중개사 정진숙입니다. 어, 오늘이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인데요. 어, 아침엔 비가 와서 날씨가 조금 꿀꿀했는데 그래도 해가 반짝 오후에는 조금 예전 기온 찾은 것 같아서 뭐 미세먼지도 좀 좋았고 상태가 좋았던 것 같아요. 날씨 상태가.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세종시 소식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지금 최근에 분양 홍보를 계속 많이 하고 있는 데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 다시 이 생활권의 지에스 자이하고 대림 이편한이 제일 분양 홍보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일 다시 오 생활권의 주상복합 아파트 우미건설에 지서 짓는 우미린 아파트가 이제 홍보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마 분양 시기가 두 아파트가 겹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난번에 지에스 자이 갖고도 얘기를 드렸고 어떤 분이 우미린도 또 여쭤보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세종시 일 다시 오 생활권의 어진동의 우미건설에서 짓는 우미린 아파트 홈페이지를 제가 한번 들어가 봤는데 딱히 특별한 얘기는 없어요. 그냥 홈페이지 안내장이 있는 거를 제가 한번 올려드려 볼까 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우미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관심 고객으로 등록을 해 놓으시면 그분들이 어, 회사에서 안내 홍보 같은 것들을 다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한번 참고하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우선은 제가 일부 대략 설명을 드릴 테니까 혹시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셨으면 합니다. 이제 지금 일 다시 오 생활권에 어진동에 우미린이 분양할 위치는 보시면 여기 우미건설에서 어진중학교와 성남고등학교, 세종시에서 유일하게 수용 안 된 데가 성남고등학교예요. 그래서 이 성남고등학교하고에 있는 이쪽에 그 방축천을 기준으로 해서 흐르는, 흐르는 이곳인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지금 어떠한 입지 여건이냐면 중앙행정타운하고 바로 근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일 다시 오 생활권이면은 행정타운으로 중앙행정이 지금 몰입이 되어 있는 지역인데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비알티, 비알티 버스 노선과도 연결이 되어 맞닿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지금 현재 우미린 아파트가 지, 아파트가 지어질 예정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 피 오 있죠. 피 오에 씨 삼십육, 디엔씨 여기가 지금 현재는 호, 호텔 부지 예정이에요. 호텔 부지 예정으로 지금 잡혀 있고, 여기는 지금 엔에스 호텔이 계획을 잡혀 있어서 여기는 지금 호텔이 들어갈 겁니다. 대부분의 비즈니스 호텔이겠죠. 청사랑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엔케이 프라자가 지금 현재는 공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준공이 완료가 돼서 상가들이 입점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 아직 이쪽에 있는 엔케이 프라자는 아직 결정이 지금 아직은 공사 중이고, 그 다음에 케이티엔지에서도 짓는 여기 상가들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엠브릿지라든가 해서 여기 일반 상가들도 같이 포진이 돼 있고, 두 번째는 이쪽에도 지금 현재 중 일반 상가들이 들어가 있어서 파이낸스라든가 원투쓰리가 들어가 있고, 이 파이낸스 건물에는 아시겠지만 롯데마트라든가 하이마트라든가, 아니 롯데 하이마트라든가 여기 들어가 있고, 교보생명이라든가 아니면 어, 영풍문고에서 조금 대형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구나 그런 것들이 이쪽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우미린 아파트 지금 공급 예정이에요. 이 우미린 아파트가 우미건설에서 짓는 건데요. 세종에서는 지금 현재 우미건설에서 짓는 아파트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제 보실 텐데, 입지 때문에 아마 관심도가 가장 높으실 겁니다. 입지가 제가 지금 아파트 홍보에서 움직이는 입지 여건을 좀 말씀을 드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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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보시겠지만, 보셨죠? 제가 분명 설명드렸던 엠브릿지 예정이고요. 방축천 특화 상업용지락에서 에이케이 몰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앤엠 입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케이몰이 같이 케이티엔지에서 같이 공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공사 중이고, 엔에스호텔과 일반 호텔 예정 부지로 잡혀있는 곳이고, 여기가 지금 어진교차로를 기준으로 해서 파이낸스라든가, 그 다음에 파이낸스 일, 이, 삼 차의 에비뉴, 그 다음에 이쪽으로 조금 나가면 호수공원, 이렇게 해서 이제 입지 여건은 세종시에 있는 정부 청사, 세종중앙행정타운과 근거리에 있는 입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주변의 배후 세대까지는 뭐 어쨌든 뭐 일 다시 일 생활권에 일 다시 일 다시 삼, 일 다시 사에서 일 생활권에 있는 입지 여건이라서 아마 일 생활권에서는 지금 일 다시 일의 고운동 예정지 빼고는 마지막으로 이제 일 생과 이 생의 중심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분양 예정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각종 중앙행정타운 들어가 있고 센터, 밀마루 전망대 등에서 이제 처음부터 시작했던 일생활권이기 때문에 입지 여건이나 그런 거는 뭐 나쁘지는 않기는 해요. 근데 대신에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주상복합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분양가격이 많이 틀려진다는 건 아시죠? 그래서 아마 사 다시 이 생활권에 분양하는 아파트보다는 입지 여건이나 그런 거는 조금 더 낫다고 판단은 들지만요. 실질적으로 일반 주상복합이 분양가격이 일반 아파트보다는 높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토지대금을 좀 높게 봐봤고요. 지금 현재 상가와 아파트가 동시에 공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업명은 세종린 스트라우스입니다. 세종린 스트라우스로 주상복합 아파트로 총 세 개 동이 들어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면적은 주상복합은 전용 팔십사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삼십삼 평부터 시작을 해서 백육까지, 백육십팔까지 해서 총 사백팔십오 세대가 분양을 하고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입지 여건은 당연히 이제 일 다시 오 생활권의 어진동이면서 입지로 지금 여기 주상복합들이 홍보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우선은 바로 옆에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있어서 교육 여건이라든가 행정 여건이라든가 비알티에 대한 입지 여건들도 굉장히 좋아서 입지는 탁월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오늘 이후로 분양할 수 있는 물건들 중에는 지금 현재 얘가 입지 여건은 위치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우선 실질적으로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분양가가 가격적인 면에서 조금 크게 조금 좌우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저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게 세종 리저브 투 분양 그 근근에 분양한 한신 리저브 투도 엄청난 경쟁률로 인해서 당첨이 됐거든요. 그래서 분양률은 뭐 걱정은 안 합니다. 걱정 안 하고 잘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이제 일, 사 다시 이 생활권 과연 사 다시 이 생활권과 붙었을 때 어느 똑같은 입지지만 어느 쪽을 선택을 할 거냐에 따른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아파트는 입지로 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뭐 주상복합이긴 하지만 그래도 입지 여건이 좋은 린하고 지에스 선택을 하라면 저는 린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입지 여건에 두 군데 입지 여건을 좀 고민해 보시고 나한테 맞는 조건이 어떤 건지를 생각을 해 보시고요. 분양 가격은 한신 리저브 투와 별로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 사 다시 이 생활권은 린보다는 저렴할 거라는 게 분양 홍보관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분 그 감, 그 말, 그 얘기 참고하셔서 세종시 일 다시 오 생활권의 우미린 아파트가 오월 초에 지에스건설과 같이 공급 예정이니까 참고하셔서 분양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우미린은 이십오 평형인 오 구가 없고 팔십사부터 시작을 해요. 팔십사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거 감안하셔서 대형 평수로 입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우미린이 조금 유, 유리할 수도 있고요. 한번 청약예금 잘 선택하셔서 얼마큼 들어가 있는지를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세종시 일 다시 오 생활권에 프리미엄이 높을 거라고 예상되는 우미린 아파트 주상복합인데요. 저는 일 생활권 쪽에서는 분양가보다는 훨씬 가격이 높을 게 예상이 되세, 돼요. 그리고서 지금 현재 이 다시 사 생활권에서도 합법적으로 거래되는 매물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지금 현재 기본적인 프리미엄이 조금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다시 오 생활권에 주상복합이군 하지만 세대수가 그렇게 큰 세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입지로 우미린이 조금 더 인지도가 좋은 아파트, 입지로 인지도가 조금 높고요. 선호하는 것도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제 사생활권 분양을 한다고 하잖아요. 사생활권 분양하면 그 다음에 어느 쪽에 입지를 선택을 하는 게 좋겠냐고 묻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 세종에서 가장 많이 기다리고 있는 데가 오생활권이에요. 오생활권의 스마트시티 도시도 좀 기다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합강이나 그쪽 기준으로 해서 남양으로 해서 강뷰도 나올 수 있는 입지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쪽도 지금 많이 노려봅니다. 근데 제 생각은 세종은 무조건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셔야 된다는 전제가 붙어야 어떠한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으니까 입지 제가 가점, 청약 가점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 아니시면 그냥 청약 받는데 조금 의의를 두시고요. 세종 시민, 당해 주민 아니시면 청약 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러니까 청약을 입지 여건을 막 이렇게 따지시면서 넣으실 거는 아니신 것 같고 분양하는 거 다 노려보시고 다 청약에 도전해 보시는 게 제 생각에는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제가 분양 안내 있는 것들 계속 도움을 드릴 테니까 제 유튜브 계속 신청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꼭꼭 눌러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저는 또 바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종 롯데공인중개사 정진숙입니다.